Good morning. 오늘은 오랜만에 내 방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네. 오랜만이야. 지금은 3시 24분. 내가 한 30분 전에 일어났어. 그래서 간만에 이 햇빛이 드는 시간에 늦잠을 자고, 그 말은 즉슨 오늘이 종강 이틀차다. 토요일날, 일요일날 하루 종일 그냥 잠만 자고 방에서 안 나왔어. 어제 새벽에는 아빠랑 같이 저기 학교에 가서 짐을 다 뺐어. 학교에 이제 올려놨던 컴퓨터랑 나머지 뭐 사무용품들이랑 내 모형 재료들이랑 이런 것들 다 빼가지고 집으로 가져왔고, 이제 방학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다. 7월 14일부터는 그래도 바로 이제 공모전에 들어가야 돼. 시간이 너무 적지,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그래도 요 황금 같은 시간을 잘 활용해 볼 생각인데, 우선 제일 먼저 해야 할 일들, 방학하자마자 제일 먼저 하려고 했던 일들은 바로 짜자잔! 바로 내 책 관련 이제 활동이나 뭐 행사나 북콘서트나 강연이나 이런 것들을 주력으로 좀 삼아서 움직일 예정이야. 내 책이 나온 건 다들 알고 있지? 이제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었을까? 너무 예쁘지? 이제 청소년 자기계발서 분야의 책이야. 어떤 내용인지 간략하게 얘기해주자면, 내가 이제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것들을 하나의 레시피로 묶어서 청소년 친구들에게 대화하듯이 알려주는 거야. 내가 레시피처럼 반말로 쓴 거야. 왜냐면 친구랑 얘기할 때 반말로 하니까 내가 영상에서 반말하듯이 진짜 대화하듯이 썼거든. 이게 내 두 번째 책이잖아. 아이엠 같은 경우는 조금 정말 오로지 나의 이야기를 혼자서 일기 쓰듯이 쓴 책이어서 내 일기장을 훔쳐보는 듯한 책이라면, 이 책은 독자랑 이야기 나누는 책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편안하고 메시지를 주고받는 듯한 책으로 나온 것 같아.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 그리고 너무 이쁘지? 이 책 표지도 청소년 친구들 직접 투표해서 제일 이쁘다고 생각한 거, 제일 이 책의 주제랑 잘 맞다고 생각한 거를 골라준 거야. 그리고 오늘은 어제 가져온 짐들을 좀 정리해야 돼가지고 정신이 없어. 우선은 차에 가서 짐을 빼와야 되는데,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나머지는 아빠랑. 오랜만에 보는 작업실이구만. 3학년 1학기 포트폴리오 정리도 해야 되고 주차별 정리, 파일 정리도 해야 되고 그리고 아직 과제가 아직 남았어. 종강을 해도 종강을 한 게 아니야. 사실 이번 학기가 되게 빨리 끝난 것 같아. 이게 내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이번 학기가 2학년 2학기에 비하면 그냥 훅 갔어. 3학년 때 제일 힘들었던 거는 압박감, 초조함. 정말 내가 터져버리는 줄 알았어. 마지막에 가서는 뭔가 이번 학기에서는 그래도 어떠한 성과를 가지고 인정을 받아야 한다? 라는 그런 뭔가 요상한 심리가 있었던 것 같아. 이번 학기는 꼭 무조건 좋은 성과를 얻어야 된다. 이번 학기만큼은. 다음 학기부터는, 다음 학년부터는 안 그래도 되니까 이번 학기만큼은 우선 꼭 해봐야 된다. 그래서 나에 대한 살짝 도전이었고 내가 과연 얼마만큼 할 수 있는지 한번 나도 지켜보는 그런 느낌이었거든. 근데 와, 끝에 가서는 그 압박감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 받았다고 말할 수도 없어. 그냥 정말 죽을 것 같은 기분이었거든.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다행히도 좋은 성과를 얻어냈고 그래서 종강도 잘 마무리해냈지만 그래서 그런지 너무 공허해. 목표를 가지고 달려와서 그런가 내 작품에 대한 농도나 깊이 이런 것보다 그냥 그 성과라는 그 타이틀만 남은 것 같아서 너무 공허하고 그리고 살짝 그런 생각이 들었어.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 수 있을까 하는. 건축을 하면서 내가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하나? 평생 이렇게 압박감과 스트레스와 예민함 치여서 살아야 되나? 내가 실수 조금 해도 남한테 피해 안 가는 일을 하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림처럼 내가 조금 못생긴 거 그리고 내가 조금 실수하고 선이 조금 삐져나가고 색깔 조금 잘못 써도 남한테 피해가는 건 없잖아. 근데 건축에서 내가 기둥을 조금 잘못 박고 어디 공간을 좀 잘못 구획해서 죽는 공간이 나오고 사공간이 나오고 이러면 이제 그 일파만파 이제 모든 사람들한테 영향이 가고 사회에 영향이 가고 더 나아가서는 이 나라의 문제가 되고 나는 그런 뭔가 너무 막대한 책임감을 느끼지 않는 일을 하고 싶다 하는 그런 막연한 생각도 들고 어쨌든 그만큼 너무 좀 스트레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건축이 싫은 건 아니지만 뭔가 거기서 오는 책임감이라던가 이제 점점 고학년이 되니까 내가 짓는 건물이 실제로 어떤 영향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 것 같거든. 교수님들도 그거에 맞춰서 critique도 해주시고 실무에 나가서 이렇게 지으면 어떤 게 문제인지, 왜 이게 구현 가능하지 못한지, 어떻게 해야지 설득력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배우다 보니까 내가 언제까지 건축을 할 수 있을까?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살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좀 있었어. 그런 한 학기였고 짧게 한 학기를 리뷰해봤어.
아, 여기 지금 내 2학년 2학기 모형인데 3학년 1학기 모형이 있어. 근데 그걸 못 보여줘서 좀 아쉬운데 그게 학교에 있거든. 이번에 통합 발표를 나가게 돼서 내 그 전시 자료가 다 거의 학교에 있어. 패널이랑 도면집이랑 그 모형이 저기 전시실에 있어서 내가 그거 가져오면 꼭 보여줄게. 본격적으로 이제 종강을 했으니 짐 정리를 또 하고, 짐이 한가득이야 여기. 이게 뭔지 알아? <laughs> 스터디 모델. 요거 하나 만들어 놓고 엄청 뿌듯했거든. 근데 또 감회가 새롭네. 이걸 보면서 3학년 2학기에는 어떻게 하고 싶다, 3학년 2학기에는 조금 더 이렇게 해보고 싶다 하는 생각들이 많이 들지. 여기에 쬐끄만하게 적어놨어. 숙박 유닛과 고정 유닛의 가변 가능 공간. 숙박 유닛도 거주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공간으로. 뭘 말하고 싶었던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열심히 했어. 이거 또 걸어놔야지. 이런 걸 또 못 버리겠더라고. 이런 거 하나하나가 괜히 생각이 안 나가지고 저기다가 걸어놔야겠다. 그리고 이번 방학 때는 꼭 도면을 많이 보려고. 다른 사람들이 그렸던 다른 작품들, 다른 거장들이 했던 도면을 많이 보려고. 내가 공간 구획을 잘 못하는 느낌이 들더라고. 뭔가 이렇게 이미지를 흉내내는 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 건축에 있어서. 그 안에 공간들이 어떻게 오밀조밀 잘 모여 있는지가 중요한데 그게 좀 약한 기분이 들어서. 그리고 이거는 스튜디오 LAP. 이게 내가 거의 처음 이렇게 딱 보여주는 것 같은데 우리 연구실이야. 이름이 스튜디오 LAP 이렇게 있는데 랩 아니고 LAP라고 불러야 돼. 이거의 어원이 뭐였냐고 들었냐면 Life의 L이고 Architecture의 A고 P는 People. 그래서 삶과 건축과 사람이라는 이름으로 교수님이 만드신 연구실로 알고 있어. 스튜디오 LAP. 우리 연구실. 이 카드가 왜 있냐면 이번에 졸업 작품을 또 했었거든. 졸업 전시. 내가 그런 졸업 전시나 이런 학과 행사들을 중간중간 영상을 못 찍어서 못 보여주는 게 좀 너무 아쉽다. 왜냐면은 되게 재밌는 일들이 많이 있었거든. 내가 졸작조 선배 모형도 도와줘서 만들어주고 그거 전시도 도와드리고 해가지고 되게 멋있는 작품들이 많이 있었단 말이야. 그걸 좀 보여주고 싶었는데 선배들이 작업하신 작품을 카드로 이렇게 만든 거야.
너무 멋있지? 나는 어떻게 언제 이렇게 할 수 있을까? 나는 언제쯤? 난 졸업이나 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 우리 연구실 선배들 작품 카드를 내가 다 가져왔었지. 작년 선배들 것도 있었어. 이게 작년 선배들 건데, 작년 졸업하신 지금은 이제 직장인이 되신 선배들 거. 이렇게 한 번씩 또 보여드리는 것도 의미가 있네. 이렇게. 너무 잘하셨지. 어떻게 하면 나도 이렇게, 나 이런 날이 올까? 언제 졸업하나 싶어. 그래서 이번에 졸업 작품을 했을 때 내가 아, 나도 빨리 졸업하고 싶다 하는 생각이 진짜 머릿속을 지배했었어. 근데 아직 3학년 2학기도 남았고 4학년이 남았다. 4학년이 진짜 힘들대, 선배들 말로는. 근데 3학년 2학기는 의외로 일찍 갈 것 같아. 왜냐면 3학년 1학기가 너무 빨리 갔기 때문에. 그리고 4개월은 또 금방 가잖아. 요즘 나의 근황은 이래. 별거는 없지만 또 이리저리 치이면서 그냥 살고 있고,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책이 나왔다는 점이고, 이걸 볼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져서 이 책을 꼭 한번 제대로 이렇게 보여주고 싶었고, 이제 서울이나 이런 데 갈 때마다 맨날 서점 가가지고 내 책 한번 확인해 볼 것 같아. 이거 그리고 이제 북콘서트 계획도 있고, 다양한 활동도 계획되어 있으니까 내가 중간중간 소식을 인스타그램으로 바로 업로드 할게. 꼭 봐줘. 참 재밌는데 이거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네. 요즘 나는 이렇게 살고 있다. 공모전은 7월 14일 날 시작이니까 그 전까지 책에 관련된 활동이랑 내 학교 활동 마무리하고 조금 쉬면서 내가 잠을 이제 좀 자야 되거든. <laughs> 진짜 며칠 동안 잠 안 잤어. 마감 일주일 전에는 아예 3일에 한 번씩 잠을 잤기 때문에. 그래서 잠 좀 자고 그렇게 요양하면서 회복하다가 내가 또 찾아올게. 오늘은 짐 정리 좀 할게. 안녕.